우리 다 같이 찬송가 582장, 찬송가 582장 찬송합니다. 582장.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어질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빈속에 새로다 이미 일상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 달려간다. 옥토의 그 기름 깊어 하늘로 주님 가지 솟을 때 가지 엄마를 해요 그 열매 담대히 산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새 줄기 용솟아 거칠을 땅에 흘러졌을 때 기름진 붉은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이리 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가거라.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1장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4절 15절 말씀. 페이지 수로는 약 424쪽 정도에 있습니다. 424쪽 사무엘상 11장 14절. 사무엘상 11장 14절 15절 말씀. 사무엘상 11장 14, 15절. 424쪽 사무엘상 11장 14, 15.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나라를 새롭게 하려면 길갈로 가야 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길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왜 길갈로 가자고 했는지, 거기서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14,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이 사무엘상의 중심은 사무엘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에게 있었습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어떤 때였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12지파가 들어와서 이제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합니다. 가나안 정복을 하죠. 근데 여호수아가 죽을 때쯤 돼서 야, 우리가 이제 각 지파별로 이제 땅을 나누어서 지파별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그래서는 12지파로 땅을 배분을 해줬어요. 그래서는 그 지파별로 살면서 살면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게 약 400년 동안 이루어졌어요. 이 모든 이야기가 사사기입니다. 근데 살다 보면 이웃나라가 쳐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사기에 보면 하나님이 한 사람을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는 같이 농사짓던 농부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면 이 사람이 사사가 되어서 지도자가 되어서 모든 백성들을 다 끌어모아서 야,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기름 부어주셨으니까, 또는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 감동을 주셨으니까 다 모여 해가지고는 전쟁을 했더라는 겁니다. 왜? 전쟁은 그냥 몇몇 지파나 몇몇 족속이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을 벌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한 국가와 국가 간의 그런 전쟁이 아니라 세계 전쟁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처음에는 우크라이나가 이거 한 달도 못 버텨 이랬는데 이게 아니라 주변에서 도와주고 무기를 대주고 지원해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세계 2위의 군사 강대국이 한 나라가 버틸 수 있는 이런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게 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니까. 그래서 전쟁은요, 총력을 다해야 됩니다. 내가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힘들을 다 끌어모아야 되죠. 그게 전쟁이죠. 왜? 전쟁은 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기면 그것이 비록 삐뚤어졌어도 그게 정의가 되고 그게 의가 되고 그게 역사를 쓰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시대에 400년 동안 이어져 왔는데 이 사무엘이 사사로 있을 시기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암몬이라는 족속이 쳐들어와서는 길르앗 야벳 사람, 길르앗 야벳을 집어삼키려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길르앗 야벳 사람이 아니 좀 우리를 도와주셔서, 아니 여러분들, 동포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침략받았습니다. 저 암몬의 나하스 장군이 쳐들어와서 우리를 지금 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다 모여서 전쟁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사무엘이 누구를 지목했느냐? 사울을 지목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왕은 아직 아니었어요. 근데 사울을 택해서는 이 사울을 중심으로, 이 사람이 유명한 장군이니까 전사니까 싸움을 잘하니까 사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자 해서 임시 사울이 리더자가 됩니다. 이거를 계기로 해서 사울이 왕이 되죠. 그래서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벳을 구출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나누어진 12지파를 다 모으게 하는데 어디로 모으라고 했냐면은, 자, 11장 8절에 보면 사울이 어디로 모이라고 그랬어요? 11장 8절에 보면 어디로 모이라고 그랬죠? 어디에서? 베섹입니다. 베섹. 이 베섹은 길르앗 야벳에서 한 22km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여기에 모여가지고 이 각 전국 각지에서 온 군사들의 수를 세웠더니 북쪽 이스라엘 지파가 몇 명이었느냐? 30만 명. 유다 한 개 지파는 3만 명. 그러면 도합 몇 명이에요? 33만 명. 이 33만 명이면 꽤 많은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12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다 끌어모은 거예요. 이 당시에 총력을 다한 거죠. 우리가 이대로 둘 수 없다. 33만 명이 3대를 나눠서 세 개의 큰 부대로 나눠서 조직을 해서 결국에는 이 아람 족속을 물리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깨닫습니다. 야, 우리에게도 그때그때마다 그냥 어떤 사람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면 그 사람 중심으로 모이지 말고 전쟁은 계속해서 이루어지니까 각자 흩어져 싸우지 말고 우리가 이제는 상시적인 어떤 그런 우리가 군대를 모을 수 있는 제도를 바꾸자.
그래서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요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해. 왕을 뽑자. 왕을 뽑자. 우리가 옛날에 가위바위보 할 때 왕을 뽑자. 왕을 뽑자 가위바위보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들에게도 우리가 왕이 필요합니다. 사울이 좋겠습니다. 그런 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네, 탐탁지 않았지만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하진 않으셨는데 그래, 기도해보니까 그래, 저 사람들 하라는 대로 해라. 그래서는 사무엘이 그래, 우리도 왕을 뽑읍시다 하면서 내놓았던 슬로건이 뭐냐? 나라를 새롭게 하자. 한번 따라합시다. 나라를 새롭게 하자.
나라를 새롭게 하자.
오늘이 그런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오늘 우리가 선거가 있는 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무슨 말씀을 나눌까 하다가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어요. 나라를 새롭게 하자. 다녀보면 도지사 선거 나온 후보자들, 뭐 용인시장 후보자들, 뭐 시의원들, 일하는 거 보면 다 그런 거예요. 나를 뽑아주시고 나를 지지해 주시면, 나에게 일을 하게 해주시면 제가 새롭게 하겠습니다. 경기도를 새롭게 하겠습니다. 내가 뭘 유치하겠습니다. 이런 걸 바꾸겠습니다. 다 새롭게 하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하는 건 뭐 하는 거냐? 편가르기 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이 민주당이고 저 사람이 뭐 국민의힘이고 이 사람이 뭐 노동당이고 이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편을 가르자는 게 아니라 나라를 새롭게 하자. 누가 좋은 일꾼이냐 이거를 선택하는 게 투표하는 거고 선거하는 것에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오늘 나라를 새롭게 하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 누구를 뽑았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사무엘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세우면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나라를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야, 우리 나라를 새롭게 합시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디로 가자고 말을 했느냐? 오늘 말씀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디로 가자고 그랬습니까?
길갈.
길갈. 아니, 베섹은 왜 오고 길갈은 또 뭡니까? 베섹은 그 아람과의 전쟁을 싸우기 위해서 그 길르앗 야베스를 구출하기 위해서 모이기에 적당한 곳이 베섹이었어요. 군사적인 요충지였어요. 그러면 이제는 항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나라를 세우고 뜻을 합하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사무엘은 당연히 생각했느냐? 길갈이라는 거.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왜 사무엘은 길갈로 가자고 했습니까? 어느 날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오늘 투표하는 날입니다. 근데 동시에 초하루 기도회입니다 하면서 우리가 문자를 다 돌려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라고 교회를 초청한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뭔가 연관이 있지 않겠습니까? 길갈은 어떤 곳이었느냐? 역사적으로 잘 들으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에 무슨 강을 건넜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막 방황하다가 가나안 땅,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팔레스타인 땅으로 들어올 때에 무슨 강을 넘었어요? 세느강, 한강, 라인강, 무슨 강? 얍복강. 얍복강은 야곱이고 요단강. 요단강. 근데 요단강 건널 때 그냥 건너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죠. 요단강 건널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요단강 물이 뚝 하고 멈추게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마치 요단강 상류에 댐을 쌓은 것처럼 흐르던 물이 딱 막아가지고는 바닥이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신발에 발에 물을 묻지 않고 그 땅을 건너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군대들이 넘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나님께서 야, 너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너희들 옛날에 너희들 조상이 그 애굽에서 홍해를 건널 때에 다 까먹었던 것처럼 그렇게 되니까 이번에는 내가 요단강 물을 멈춘 것을 잊지 말라고 요단 강바닥에서 이거를 12개 주워다가 세우라 그랬어요. 이것은 뭐였을까요? 큰 돌이에요. 큰 돌. 우리 교회를 보면 저 느티나무 옆에 돌 하나 있죠. <laughs> 네모난 돌. 저는 공사하다가 저 돌을 어디다 그냥 파묻어 버릴까 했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것도 기념으로 두시자고. 마찬가지로 요단강에서 큰 돌을 12개를 가지고 와서 그리고 그 12개를 각 지파별로 자기네 지파 앞에다가 딱 돌을 세우게 했어요. 그 장소가 어디냐? 길갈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길갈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첫 번째 머물렀던 진영이었고, 두 번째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기념비가 있는 곳이었고, 마지막 세 번째 여호수아에서 보면 그 길갈에서 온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했던 곳이 길갈이라는 곳이에요. 사무엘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우리 다 모여서 왕을 뽑는데 어디로 가자? 나라를 새롭게 하는데 어디로 가자? 길갈로 가자고 얘기했던 거예요. 길갈이라는 곳은 단순히 사람들이 모이기 쉬운 그런 곳이 아니라, 길갈은 사람들이 모이는 회집하는 장소가 아니라, 마을회관 같은 곳이 아니라, 길갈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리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고 고백하는 자리가 길갈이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사무엘이 왕을 뽑는 것, 사울을 뽑느냐 누구를 뽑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왕을 세우느냐 사사를 세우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길갈로 가자고 말하느냐? 나라를 새롭게 하려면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곳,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고 약속했던 그곳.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사무엘은 우리 모이기 쉬운 곳이 아니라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우리의 진정한 왕이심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길갈로 가자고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갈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해 광화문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용산 앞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교회에 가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함께 깨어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이 나라를 새롭게 하는 큰 힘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새롭게 하기 원하실 때가 있습니까? 그래, 내 인생을 좀 새롭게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어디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변화될 때가 있습니까? 어디로? 하나님 앞으로. 이 용인을 새롭게 할 때에, 이 용인을 복음화하고 새롭게 할 때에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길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고속도로를 놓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나라를, 이 민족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통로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자리요, 그리고 여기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과 그리고 섭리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함께 하셨던 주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도 함께 해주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새로운 지도자 또 새로운 일꾼들을 뽑는 이 시기에 저희들이 왜 기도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마음이 이편 저편 갈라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좋은 일꾼을 뽑고 나라를 새롭게 하는 분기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 내키는 대로 우리가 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마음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 되시는 그 나라를 만들어가는 데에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룩할 수 있는 좋은 일꾼들을 뽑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영과 또 사상에 우리가 편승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룩한 사람들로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와 상관없는 곳이 아니라 내가 머무는 곳이고 내가 태어난 곳이고 또 내가 목숨을 다해 지켜야 될 곳이기에 먼저 기도하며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저들에게 행할 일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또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 가정마다 또 우리 교회마다 하나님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사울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들을 세우고 기르고 양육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빛내는 귀한 일꾼들을 만들어내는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자마다 하늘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우리 드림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용인 동지방을 위해서, 또 우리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세 번째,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할 때에 제가 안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의 깨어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아버지 주여 거룩한 하나님의 제단을 위하여, 각 가정의 우리 제단들을 위해서 아버지 주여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은혜와 충만하심이 아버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